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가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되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할 때 그 장면이 아주 상세하게, 그리고 그 순간에 그 요셉의 심정, 그 마음의 어, 불편함을 오늘 표현하고 있고 기록하여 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 온전히 누리기 위하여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어, 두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꼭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어, 순서가 뒤바뀌는 은혜이고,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의 택하심과 하나님의 정하심이 바뀌지 아니하는 은혜입니다. 어, 야곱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의 그 믿음을 향한 기다림으로 그렇게 그 기다림을 통하여 믿음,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삶을 살았어야 합당했을 텐데, 야곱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미리 축복해 주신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방식으로 자기의 삶을 오래 허비하다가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자기의 손자를 자기의 두 아들로 입양하고 축복하면서 그가 깨달은 인생의 결론의 믿음의 특징, 하나님의 그 은혜의 특징을 어, 증명하면서 오늘 축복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 원래는 이렇게 불러야 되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어, 축복할 때 이제 할아버지가 축복해 주신다고 하니까 할아버지에게 이제 자기 아들을 이렇게 인도할 때 어, 이 요셉의 의도가 있죠. 그 순서를 정한 겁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원래 그 당시에 그들이 살고 있던 당시의 문화 속에서 오른손이 강한 손입니다. 오른손이 중요한 거고, 여러분 지금도 어, 손으로 음식을 먹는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이 오른손과 왼손을 절대로 안 바꿉니다. 오른손은 밥 먹는 손이고 왼손은 화장실 가는 손입니다. 이거를 바꿔서 먹거나 바꿔서 사용하면 굉장히 불쾌한 일입니다. 정해져 있는 거죠. 이 오른손이 원래 훨씬 더 중요한 손입니다. 시편에 보면 그 하나님의 강한 손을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사. 그러면 하나님의 오른손을, 하나님 원래 전능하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오른손은 더 강한, 이건 너무나도 우리의 생각이죠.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오른손이 더 강할 것이다 라는 우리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표현하고 찬양한 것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하나님의 은혜에 있어서 그런데 이 야곱이 그의 노년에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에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요셉의 자녀를 축복하면서 깨달은 것을 오늘 실천하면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또 전해주는 것입니다. 야곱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의 평생을 쌍둥이 형제에서 동생으로 태어난 것의 그 핸디캡을 극복해 보고 싶어서 열심히 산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형같이 되고 싶어서. 근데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에 알려주신 그 결론을 알게 된 겁니다. 아, 그렇구나. 이 순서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순서를 바꿀 수 있겠구나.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의 비밀이기도 한데, 우리는 어쩌면 지금도 그 순서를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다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의미를 누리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허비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어제 우리가 우리 교회는 이제 수험생 자녀가 없어서 어, 기도를 그렇게 더 간절하게 하지는 못했는데, 아마 우리 교회에서 누가 수험생이 있는 그 해에는 아마 간절한 기도가 될 겁니다. 그 간절한 기도가 되어지는 이유가 그 시험에 우리 인생이 달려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시험 치는 날을 위해서 삼 년, 육 년을 아이들이 정말 그 혈기 있는 그 청춘의 청소년의 때를 그 책상에서 공부하면서 준비하고 모든 에너지를 거기에 썼고 그날의 최적의 컨디션이 되기 위하여 그렇게 준비해 왔어요. 그 시험을. 무엇을 위해서일까요? 좋은 순서를, 좋은 등수를 얻기 위해서. 이 세상은 어찌 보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이 그 순서에서 조금 더 앞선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너무나 독특하게 다 만드셔서 좀 다르게 만드시고, 그 다르면 다른 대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누리고 감사하고 행복할 수 있게 다 만드셨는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면 그 순서 때문에 일 등이 아니면 별로 행복하지 않은 세상이에요.
여러분, 한 반에 백 명의 학생이 있는데 제가 보니까 그 서울대 들어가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인서울의 대학에 들어가고 사람들이 그렇게 들어가고 싶은 큰 대기업에 들어가고 그게 행복의 조건이더라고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대부분의 학생들이 거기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 숫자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불행해, 나는 실패한 자야 라는 의식을 가지고 살게 만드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야곱이 깨달은 것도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도 그겁니다. 일 등 안 해도 됩니다. 서울대 좀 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대기업에 좀 안 들어가도 괜찮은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그 소중함은 다 잃어버리고 그 일 등 못했다고, 그 순서에 더 앞서지 못했다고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신음하고 그늘에 있어요. 야곱이 그렇게 살은 겁니다. 야곱의 유일한 소망은 그 일 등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자기의 자녀, 자기의 손자를 정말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되, 이제 야곱이 깨달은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 축복의 핵심이 뭐였냐면 순서 바꿔도 괜찮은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순서 바꿔도 괜찮은 것을 오늘 꼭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행복의 조건이, 우리의 축복의 조건이 그 순서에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 일이 이루어지는데 야곱은 평생을 허비하고 알았어요. 아, 순서가 바꿔져도 행복할 수 있구나. 나의 생각의 순서와 하나님의 순서가 다를 수 있구나. 여러분, 어, 제가요, 그 큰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다가 작은 교회 담임 목사가 지금 됐는데, 뭐 우리 교회가 그렇게 작은 형편도 아닙니다. 더 어려운 교회가 많으니까. 그런데 어, 제가 더 소중한 의미를 깨달았어요.
작은 교회에서 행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소중하더라고요. 제가 아는 한 후배 목사님이 영성일기에다가 이렇게 아주 특별한 날에 일기를 쓰셨는데 그 예수동행 세미나에서 만난 후배 목사님이에요. 근데 제가 그 조회 조장이었는데 그 목사님 보니까 그 그룹에서 제일 똑똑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큰 교회에서 훈련도 잘 받으셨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어 자기의 단독 목회를 할 때가 돼서 그것을 찾고 있는데 그때 그 만났을 때 자기가 이제 개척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라고 자기를 소개했어요. 그리고서 지금 한 몇 개월이 지났는데 이분이 어떤 시간을 보냈냐면 낙심하는 시간을 지금 보내고 계세요. 자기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교회를 개척해서 다 자기가 준비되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일기를 써 쓰셨는데, 아, 나는 작은 교회를 생각, 교회를 개척하는 것이 작은 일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능력으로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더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아주 소중한 깨달음을 가르쳐 주셨는데 작은 교회를 세우는 것은 위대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저는 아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목사님이 그 삶을 통해서 체험하고 좌절해보고 깨달은 소중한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할 때는 언제냐 하면 내가 다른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그래도 내놓으라 할 만한 이름과 명성으로 그 명함으로 자기를 소개할 수 있을 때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큰 교회는 큰 교회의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큰 교회는 또 큰 뭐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은혜가 많아서 내 밥그릇이 좀 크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부탁하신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셔야 돼요. 근데 그 사명을 감당 안 하면 그게 재앙이에요. 그게 불행해지는 이유예요. 하나님이 나를 왜 축복하셨는가를 모르고 산 거니까. 여러분, 만약에 내 주머니에 좀 여유가 있으면 하나님 그걸 괜히 그렇게 주신 게 아니에요. 나누라고 주신 거예요. 분명합니다. 만약에 그것을 나누지 않고 내가 계속 고인물로 가지고 있으면 행복한 게 아니에요. 세상은 그걸 행복하다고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쌓아놓은 게 많고 나를 좀 과시하고 내가 이렇게 많이 소유하고 내가 이렇게 어, 당신보다 성공한 사람이라는 것을 과시하는 것이 행복이라고 말하지만 천만에요. 그건 위험하고 위태로운 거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니 세상에서 이 마지막 때에 부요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경고하라고 말해요. 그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의 탐욕이 더 갖고 싶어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큰 그릇 주신 의미를, 그 목적을 알지 못하고 조금 더 부자가 되기만을 원해요. 그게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아닙니다. 불행한 거고 불행해질 겁니다. 아마. 작은 어, 그릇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이 결코 작은 게 아니에요. 그 위대한 부르심이에요. 내가 그 작은 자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더 크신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경험하게 하시기 때문에요. 그래서 복음 앞에서 그 십자가의 비밀은 뭐냐 하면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좀 약하고 연약하고 아주 작은 존재라면 찬양하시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부분을 쓰실까요? 우리의 약함을 쓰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왜 택하셨을까요? 그들이 가장 작은 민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였어요. 나의 연약함이, 나의 작음이. 사실은 이 순서를 지금 아주 바뀌어진 것이 요셉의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아유, 우리 아버지가 노년에 노망이 드셨나 보다. 그래서 아버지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아버지를 책망하듯이 바꿔요. 그런데 벌써 이 야곱이 노년에 죽기 바로 직전인데 그 말에 그 기뻐, 어, 기분 나빠하지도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내가 안다. 나도 안다. 누가 큰 아들인지 내가 안다. 그럼 이게 축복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전하고 있는 진정한 축복은 이 순서 바뀌어지는 것을 아는 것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순서가 바뀌어지는 것을 아는 것이 축복인 것을 오늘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또 하나의 축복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어, 내가 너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어떻게 축복하냐 하면, 만약에 우리 이스라엘 가운데 누가 잘 되고 축복받으면 축복하려고 하는 그 축복의 메시지의 내용을 표현할 때 이런 표현을 할 거라는 거예요. 그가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지금 내가 너를 축복하는 이 손자들이 내 아들로 여겨져서 그들을 아주 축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순서와 상관없이 축복할 텐데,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누군가를 축복할 때 이렇게 말하는 축복의 메시지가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같이 되게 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할렐루야. 변하지 않는 축복의 약속을 하는 거죠. 지금 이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향한 그 축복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야기해요. 그 마지막 절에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그래서 여기 세겜 땅은 성경에 주석에 보시면 이렇게 이 원어를 해석이 가능해요. 이 세겜 땅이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한 몫을 더 주리니예요. 이 발음이 이렇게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세겜 땅을 주리니가 내가 네 형제보다 한 몫 더 주리라. 이게 야곱의 사랑의 방식이었어요. 요셉과 베냐민에게 채색 옷을 입히는 아버지. 이 요셉도 나중에 자기 형제들을 만났을 때 자기 동생 베냐민에게 다섯 배의 밥그릇을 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그 야곱이라는 사람의 인생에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던 한 몫을 더 주는 것을 오늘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실은 지금도 이 야곱이 요셉에게 뭘 줄 수 있겠어요? 지금 자기 아들이 나를 봉양하고 있어서 이제 내 재산을 하나도 없는데 다 요셉 거예요. 요셉의 그 효도로 살고 있어요. 이 나이 많은 바로 죽기 직전에 할아버지가. 그런데 이 세겜 땅을 이 영적인 축복으로 내가 너에게 한 몫 더 주겠다. 근데 이게 진짜 축복인 거 아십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내가 너에게 갑절의 축복을 원하노라 라고 축복하는 그 축복이 진짜 영적인 축복이 진짜 축복이에요. 이 세상에서 축복, 우리는 어떤 거 원합니까? 한 몫 더 얻는 거 원해요. 내 땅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아버지가 유산을 나눠주는데 공평하지 않으면 그 자녀들이 싸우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법으로 자녀가 숫자대로 n분의 일 하게 <laughs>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적으로는 다 어떻게 되어 있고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내가 저 아들에게 한몫 더 주고 싶은 아들이 있는 거예요. 내 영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영적으로 한몫 더 축복받는 아, 에브라임과 므낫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그래서 어, 오늘 우리는교회 성도님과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영적으로 축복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축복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축복을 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순서가 바뀌어지는 것이 축복이다. 그것을 용납하는 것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또 하나는 제가 오늘 축복하고 싶은 그 마음이 아마 현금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정말 하나님이 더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더 누리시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통하여 내가 가진 것과 상관없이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아온 그 삶 때문에 축복하는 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열방을 축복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백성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섬으로 이 나라와 민족이 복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에 마음 불편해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비밀